맥도날드가 BTS와 협업해서 판매하고 있는 BTS 세트, 맥너겟, 음료, 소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세트 메뉴의 치킨 맥너겟 한 조각이 인터넷 경매에서 일억 원이 넘는 가격에 낙찰됐다고 해서 화제입니다. 이 맥너겟이 어몽어스라는 인기 모바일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와 닮았기 때문이라는데요. 낙찰된 가격은 무려 구만 구천구백구십칠 달러! 우리 돈으로 일억 천만 원이래요. 사실 처음 경매에 올라왔을 땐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했다는데요. 이틀 뒤에 누군가 입찰을 시작해서 하루가 다르게 가격이 폭등하더니 시초가의 십만 배에 달하는 가격을 기록한 거예요. 이 일이 화제가 되자 어몽어스 트위터에도 치킨 맥너겟 사진이 등장했고요. 치킨 맥너겟이 어몽어스 캐릭터가 되어서 게임을 하는 영상도 올라왔습니다. 미국의 한 매체는 이번 경매가 어몽어스와 BTS 팬들에게는 완벽한 선물일 수 있지만 세상에서 가장 기이한 충동 구매일 수도 있다라고 언급했어요. BTS 맥너겟 경매가 뜨거워지자 현재 어몽어스 캐릭터를 닮았다고 주장하는 다른 맥너겟들도 경매에 올라오고 있대요. 맥너겟 한 조각이 일억 원이라니. 저도 어몽어스 닮은 맥너겟 좀 찾아봐야겠는데요. 지난 육 일 밤 트위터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쓰는 글은 모두 진실이라고 밝힌 게시글에는요. 자신은 대구 달서구에 사는 사람이며 집 근처 공터를 지나다가 납치를 당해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감금돼 있다고 적혀 있어요. 자신을 납치한 일당에게 지갑과 휴대전화를 빼앗겼고 학교 과제용으로 쓰던 아이패드를 간신히 숨겨서 글을 남길 수 있었다고 밝힌 작성자. 자신의 납치 사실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렸고 그들이 경찰에 신고해 자신의 위치를 찾고 있다고도 설명했어요. 이어 자신을 납치한 일당이 불법 음란물 사이트를 운영하는 조직 같다고 주장하면서 이를 뒷받침할 만한 대화 내용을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해당 글에 누리꾼들의 관심이 집중되면서 어제 새벽 경찰에 신고가 접수됐고요. 그로부터 몇 시간 뒤인 오전 열 시 삼십 분경 작성자는 납치, 감금된 사실 없습니다라는 글을 남겼어요. 그리고 이를 제외한 나머지 글들은 모두 삭제가 됐는데요. 경찰 관계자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당사자의 신원을 특정해서 수사한 결과 감금돼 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며 신변도 안전한 것으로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조만간 작성자를 불러 구체적인 경위를 확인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소식에 누리꾼들은 처벌 꼭 받아라, 장난도 선이 있다, 호되게 혼났으면 좋겠다 등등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 일 때문에 정말 필요한 사람이 도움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 정말 잊지 말고 반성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날씨가 또 확 더워졌죠? 물 많이 드시고 수분 섭취 꼭 챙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요. 우린 내일 봐요. 안녕!